경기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번, 이 번, 육 번, 십일 번, 십이 번.
이 번, 육 번, 십이 번.
육 번, 십일 번, 십이 번. 십일 번, 십이 번. 이 번, 육 번, 십일 번, 십이 번.
여기 오아시스가 이겼다고?
네.
네. 형 이거 보세요. 이거 진짜 리얼 꿀잼.
리얼 꿀잼 경기.
규태 이거 오아시스 좀 써.
미리 보는 결승전 내가 볼 때.
이거 십사가 누구냐? 어, 거기다 써주고. 그 십사 유니폼 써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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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여기.
야, 규태야 미리 보는 결승전이야 지금.
삼십오 번 대 이 번.
야, 저 십팔 번 걔네 푸른 중학교. 제 중학교 때 시대했던 애야. 아, 그래서 유니폼이 있구나.
아 진짜요? 얘도 잘해요 형.
어, 정혁이 하나 있네.
<laughs>
그 referee가 일단 지정해 주실 거고요. 일단 번호부터 쓰세요. 아, 유니폼 있어요? 네네. 여기 와서 번호를 얘기를 해줘야 돼. 자, 발가락도 여기 바로 준비. 발가락.
트래블링.
오버타임.
송파구, 송파구에서 왔네.
발가락. 네, 그거 입어요.
송파였어요?
발가락 때 뛰어요?
송파구 어디 살아요? 저 송파구 거여. 아, 거여사구나. 나 가락 이동 사람.
어, 송파면 근호, 근호 형이랑 태성 형이네. 원래 누가 데리고 나가 대회?
그 고등학교는
나 의정부.
고등학교 어디 다녀요?
야 오늘 이거 집중해.
저 문영고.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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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팀이에요?
저 생긴 지 얼마 안 돼요. 누구? 문정고?
문형고요.
문영고는
유니폼 없어요?
네?
문정 문정고랑
제가 고이일 텐데 쟤.
누구예요?
삼 번, 삼십 번,
농구 초보에 누가 잘하냐?
농구투보 십일 번이랑
여기 십일 번이랑 센터.
이 번,
십일 번이 잘해요. 십일 번.
팔 번,
오, 저런 것도 할 줄 알아.
영 번, 영 번.
오케이, 바로 경기 진행할게요.
누구 파울이야? 이 번이 아니야.
여기 그냥 다 다, 다.
얘네 다 그냥, 그냥 평균이 괜찮아. 평균적으로.
그런 거 어디서 배워? 왜 동호회 하냐?
쟤는 팔이 존나 길어.
그런 거 어디서 배워? 민혁이? 아, 민혁? 걔 졸업했어?
얘는 캐피어스예요. 노카운트.
응.
얘 파울을 자, 너무 잘하나 봐. 그지?
과연 신기해.
어, 얘네 진짜 빡세다, 보니까. 대학, 아니, 고등부 반대 좀. 아, 슛 들어가냐, 쟤 갑자기. 아까 잘하더니, 그지?
끝나면
중등부 C코트 다음 경기 피이씨 레드 블록, 피이씨 레드 블록. D코트 다음 경기 하이퍼 농구하고 싶다, 하이퍼 농구하고 싶다. 팔 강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잘한다.
피이씨 레드 블록, 하이퍼 농구하고 싶다.
아이고.
다음 경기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화이트 블로킹. 교체, 휘슬 나왔을 때 알아서 교체하면 돼요.
아, 레이드가.
에이스. 원래 삼 대 삼은 빡세게 물어. 원래 저런 건 지금 여기까지 붙는 거 다 아파.
어,
슛 차이다, 슛 차이.
어, 리바도 바꿔.
어, 진짜 슛 차이네. 갑자기 버리시네. 지금 교체하면 돼요.
교체하면 돼요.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슛 차이다, 진짜.
근데 왜 슛을 계속 버리냐? 빨리 체크해야 돼. 영진이 윙이었잖아.
귀여워.
계속
난 맞지?
안 맞. 안 맞지 않냐? 맞니?
난 맞은 거 같아.
버티.
메이드를 해줘야지. 내가 이제 메이드를 해줘야 돼. 자이언트 이걸 놓치면 두 개째야.
두 개 다 넣었으면 돌지.
나 저, 저 친구 좀 탐난다. 삼십오 번. 안 놓치잖아, 자이언트. 이거 놓치면 못 이겨.
아, 근데 안 돼, 이거.
오.
오.
오. 어, 이걸 농구가 나온다. 진짜 너무 귀엽다, 근데. 두더지 같아. 약간 한국판 브록 레스너 느낌이야. <laughs> 못 따라. 그죠? 쟤 얘네 우승 후보예요. 농추. 얘네 메이드가 안 돼.
아, 아우, 씨.
농구 제일 잘해. 여기도 잘한대? 근데 송파 잘하게 생겼네.
어, 나의, 나의 고향 송파 아니겠냐.
먹지 마. <laughs> 먹지 마.
에이, 송파 출신.
넣어야 돼, 이거 진짜.
고등부, 고등부 다음 경기 A코트 상추 오아시스, 상추 오아시스, B코트 에스비에이 레이커스, 에스비에이 레이커스 다음 경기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 따라잡았다, 따라잡았다. 내가 볼 때 여기 시드는 여기서 우승한 팀 우승이다.
아니, 여기 송파로 가면.
상추? 아니, 그러니까 우리 시드.
왜 저래?
좀만 치고 나.
아, 잘랐으면
아, 이거를.
그냥 들어가지.
상추는 어디 팀이에요? 어디 지역 팀이에요? 경기도 병점이에요? 어디 학교예요? 안 하고. 나 아나중.
나 아나초.
어, 너도 안아줘, 안아줘.
아나중이 제일 잘해.
안아줘.
너네 경동이 아니 그럼? 몰라?
농구를 하,
칠 대, 야, 칠 대 육 맞지, 지금?
야야 여기 우승이야 여기 우승.
어디 어디 몇 번?
송파가 송파가 우승이야.
구십구 번? 중학교 어디 나왔냐 물어봐.
칠 대 육 맞지?
나도 송파지. 이제 거여동산데. 야, 씨발놈아. 말을 또 그렇게 해.
아, 우리 시대 우승 후보들이 다. 야, 너네가 제일 잘해.
얘 상추인가?
화성시가 제일 잘해, 화성시가. 화성시가 제일, 화성시가 제일 잘하더라.
아, 파울 뜯었어. 어, 노카운트. 어웨이 안 했어? 파울 아니야, 파울 아니야. 어웨이야, 그냥. 와, 이거 이렇게 여.
아, 멍때리다.
자, 중등부 다음 경기 피이씨 레드 블루, 피이씨 레드 블루. B코트 하이퍼 농구하고 싶다.
이거 메이드 하면 바로, 이거 메이드 하면,
하이퍼 농구하고 싶다.
역전이잖아.
다음 경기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니, 역전에 메이드 하면 이겨. 거의 이겨.
너네 왜 센터 없니? 안 왔어?
형, 형이 껴줄까?
얘 개못해.
<laughs> 그건 맞지.
야, 우리 때 안아중에 전국 우승했어, 임마.
아, 김효준 나 때는 말이 아니야 너.
리얼 팩트 아니냐, 근데?
나, 나 때는 말이야.
리얼 팩팀!
나 때는 말이야.
못해, 나는 너처럼 주전자가 아니었거든, 임마. 주전자 새끼야.
나 서당 때는 주전자 아니었어 임마.
이거 넣으면 끝난다. 원샷이야, 원샷.
자, 에스비에이 레이커스.
오, 됐다.
와, 씨발, 연, 연장 이 점 먼저.
연장전은 네, 연장 바로!
오. 파울 세 개, 세 개야.
어, 화성이도 잘해요.
야야 화성 안 돼. 송파 그랬어 안 돼.
얘네도 잘한대?
존나 잘해.
존나 잘한다고?
아, 나만큼 해.
그걸 존나 못하는 거 아니야?
그거 존나 못하는 건데?
누구 팀 잘해, 누구 팀? 야, 누구, 누가 잘해, 누가? 하얀색? 형광색?
삼십 번 삼십 번.
야, 형광색? 형광색 아니면 색깔? 아,
얘네 엘리트 애들인가?
절대 아니지.
그건 아닌 것 같아.
엘리트가 여길 왜 나오냐?
심심해서.
이런 흐접한 놈.
연장 메인 끄고 공격 시간만.
네.
그럼 끝난다. 자, 여기 뒤로 가세요, 선수들 뒤로.
생기나? 어? 아예 없어.
와!
어, 없어 보였는데?
Betrayal이 이긴 거지.
와, 존나. 와, 씨발, 쾌감 씹질이겠다. 연장 지고 한 방으로 보면.
아니, 명경기였다 근데. 점 썼어?
아, 쉽지.
어? 휴지? 휴지는 따로 없는데? 명경기다, 명경기.
상추랑 오아시스.
한 곳에 모아줘, 한 곳에.
감사합니다. 야, 얘네 이십일 점 칠.